반갑습니다. 와룡봉추입니다. 어, 어제 미국 시장이 그저께 마이너스 구 퍼센트, 어, 거의 십 퍼센트, 오늘 거의 뭐 플러스 십 퍼센트, 어, 정말 <laughs> 대단합니다. 대단한 시장인데, 어, 요 다음 주에 대한 시장 전망이라든지 이제 향후 상황에 대한 것은 일정 정도, 어, 정리를 좀 해서, 음, 내일 저녁쯤 제가, 어, 올려드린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음, 오늘 아침에 이제 제가 그 여러분들 댓글은 제가 항상 확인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답글을 못 드리지만 댓글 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하고 그 힘을 많이 얻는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오늘 그 댓글을 주셨던 분 중에 음, 어떻게 뭐 이게 좋고 이 뭐 차트가 제가 분봉상으로 어떤 거는 좋다, 좋아 보인다, 주가가 내리고 있지만 괜찮다, 좋다, 어, 어떤 거는 별로 좋아 보이지 않는다, 어, 짝대기는 뭐 이렇게 제가 봤을 때 이렇게 툭툭 하나씩 끄니까 그런 짝대기는 어떻게 끊느냐, 이제 등등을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계셔서, 음, 그거에 대한 답변을 어떻게 드릴까 하다가, 어, 이제 아침에 급하게 이렇게 조금 준비를 좀 해봤는데 하다 보니까 조금 커져 버렸어요. 커져 버려서, 음, 뭐 앞으로 뭐 계속해서 이 조금 더 업데이트해서 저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어, 일단 오늘 제가, 어, 주식으로 어느 정도 성공한다. 이 여기서 성공이라는 개념이, 어, 일억, 일확천금을 막 벌어가지고 막 하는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재테크 수단으로서 제가 우리 브이아이피방 분들, 어, 상담을 할 때도 그렇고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주식으로 한방 뭐 일억천금 이런 거 생각하시면 주식 하시지 마시라고 하시고 브이아이피방 들어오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재테크 수단으로서, 음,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지금 최근에 이 큰 리스크 보셨죠? 음, 이 주식이라는 것 자체가 리스크가 이렇게 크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힘드실 거고 고통스러운 구간이 지금 있습니다. 있는데 이 속에서도, 어, 재테크 수단으로서 얼마나, 어, 안정적으로 조금씩 해서 결국, 음, 일정 정도의 기간이 지나고 나면, 예를 들어 일 년이면 일 년 지나고 나서, 어, 자신의 계좌가 얼마큼 조금 더 올라왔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 상황으로 보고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간다라는 개념으로 접근을 하셔야지, 이걸 한 방으로 내 인생을 뒤집겠어, 그건 도박이죠. 어, 그렇게 생각하고 접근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주식은, 어, 하시지 마시라고 제가, 어, 권해드리고 싶고, 그렇게 생각을 하신다라고 한다면 어, 제가 지금까지 경험해 본 바에 의하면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 이 주식시장에서 퇴출당하십니다. 어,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주식으로 성공한다라는 것 자체는 음, 뭐 가끔 보면 뭐 어떤 사람이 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일확천금을 벌었어. 어, 글쎄요. 음, 뭐 본인이 그렇게 했다면 그럴 수도 있겠지만 뭐 인간 사회에서 백 퍼센트라는 건 없으니까 음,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걸 따라 얼마나 그 상황을 따라 하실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음, 제가 볼 땐 불가능하다고 보고 있고요. 음, 그런 차원에서 왜 그런지, 이제 어떻게 그러면 해야 하는지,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어, 그리고 아까 질문 주셨던 분에 대한 그 답변이라고, 이제 답변이라면 답변이 될 수 있는데, 이제 그 부분을 말씀드리기 위해서는 이 본의 아니게, 음, 이제 제 브이아이피 방 좀 어떻게 보면 광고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아마 제가 제 유튜브 영상 이거 올라가는 걸 보시면, 음, 제가 이 유튜브가 본업이 아니라는 건 충분히 아실 겁니다. 음, 저 조회수 얼마 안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꾸준하게, 어, 하던 거는 계속 합니다. 어, 그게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일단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어, 바람직한 시각에서 이걸 좀 접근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이제 종목들에서는 조금, 음, 이제 저는 스윙의 시각에서만 말씀을 드리잖아요. 네, 스윙의 시각에서만 말씀을 드리는데 그, 그 속에서 조금 손실을 좀 덜 보셨으면 하는 그런, 어, 의미가 상당히 강합니다. 그리고 제 본업은 주식 이 전문가로서, 어, 제 방에 계시는 분들 운영하는 게 사실은 제 본업입니다. 그래서 한 번씩 어제든 그제든 제가 낮에 방송을 못 해드렸는데, 음, 못 해드린 이유가 이제 뭐 브이, 저희 브이아이피 방이 바쁘니까 정신이 없으니까, 어, 여기 그 방송을 제가 할 여유가 조금 되지를 않았습니다. 이제 그 부분은 좀 양해를 좀 부탁을 드리고요. 어, 조금 뭐 말씀을 드린다면, 어, 제가 이 저희 아마 음, 제가 이 브이아이피 방에 계시는 분들도 그럴 거고 무료방에 계시는 분들도 아마 느끼실 겁니다. 음, 제가 상업적인 지금 현재 뭐 브이아이피 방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상업적으로 저도 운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한데, 어, 최대한 다른 데와는 조금 다르게 좀 상업적인 부분을 최대한 배제를 많이 하려고 하죠. 음, 제 무방에 계시는 분들 아시겠습니다만 어떤 분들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은 제가 브이아이피방 운영하는지도 모르셨, 모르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브이아이피방에 대한 얘기를 일절 하지 않죠. 광고도 하지 않습니다. 하루에 한 번 하거나 며칠에 한 번 정도 하는 게 단데 그것조차도 이거 하나 올려드리는 게 다죠. 이거 하나 올려드리는 게 단데, 뭐 며칠에 한 번, 하루에 한 번 올려드리는 게 단데 이거조차도 제가 만든 게 아니죠. 무방에 계신 분이 하도 답답하셨는지 제가 기계치고 이 뭐 컴퓨터를 잘 모르다 보니까 어, 감, 정말 감사하게도 무방에 계시는 분이 이걸 직접 만들어서 주셨어요, 저한테. 그래서 그 뒤부터 <laughs> 제가 이걸 계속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어, 저희 방에 광고가 원체 많이 들어오죠. 무료방에 하루에 한 뭐, 어, 일, 이십 개 이상씩 들어오는데 혼자 이때까지 계속 다 지웠잖아요. 그랬더니, 어, 저희 방에 계속 저를, 어, 지난 근 일 년 가까이 도와주셨던 분이 계셨어요. 진짜, 어, 선의로 도와주셨던 분이 계셨는데, 어, 그분도 직장인이시잖아요. 그래서 뭐, 어, 저희 방에 뭐 저희 브이아이피 방 회원도 아니시고 아무것도 아니신데, 어, 저를 도와주시는 분이 많이 계시는데 특히 많이 도와주시는 분이 계셨죠. 뭐 누구라고 말씀 안 하셔도 무방에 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매일 뭐 정보들 많이 올려주시고 하시니까. 그분이 또 한날 말씀을 주셔가지고, 어, 본인이 혼자 지우는 거, 혼자 광고 지우는 거 힘드니까 조금 그 지우는 걸 도와주겠다라고 해서 제가 부탁을 엊그저께부터 부탁을 드렸어요. 지난주부터. 감사하게도 이렇게 도와주시고 계세요. 그래서 저도 조금 더, 어, 무료방에 계시는 분들한테 힘을 좀 드리려고 가급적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편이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브이아이피방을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이 모든 걸 지-, 제가 다 이 영상이나 이 유튜브 방송이나 아니면, 어, 무방에서 오픈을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이제 브이아이피방 분들과의 차별성 때문에. 보시면 제가 작년부터 시작해서 약 일 년간, 금년 한 이월 정도까지였죠. 일 년간 제가, 음, 브이아이피방 계신 분들에게 이 강의를 해드린 내용들입니다. 이게 매주 일주일에 주말마다 매주 해드렸죠. 제가 아마 한두 번 정도 개인 사정으로 좀 빠진 게 있었었고, 어, 그 외에는, 어, 다 이게 해드렸을 겁니다. 이게 다 한 번, 한 번만 한 게 아니라 몇 번씩 한 것들도 있죠. 이런 거 같은 경우 예를 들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이평의 순차성, 이게, 음, 차트 보는 거하고 관련된 부분이죠. 이 부분은 보시면 정말 여러 번을 했어요. 정말 여러 번 해드렸고, 어, 조건 검색식 만드는 것도 해, 해드렸고, 종목 발굴법, 종목 선정하는 방법, 선정 시 유의사항, 이, 지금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오늘 제가 해야 될 부분인데 브이아이피방 분들에게 제가 해드리려고 하는 부분인데 아직 마무리가 좀 덜 돼서, 어, 오늘 저녁이나 내일쯤 제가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제가 일일이 다 매주 해드렸어요. 이제 대신 이 해드리는 게, 어, 보통 다른데, 뭐 저의 자신은 그렇게 자부합니다. 다른 곳에 있는 사람들이 자신이 갖고 있는 거, 어, 정말 중요한 알맹이는 다 빼고, 어, 이제 어떻게 보면 쭉정이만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이렇게 오픈을 하는 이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저는 적어도 제가 봤을 때 한 팔, 구십 퍼센트는 제가 다 오픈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지금도, 어, 최대한 그런 부분들로 말씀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은 주기적으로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 잠시 좀 광고를 좀 드려서 죄송한데 일단 음, 이런 부분들 때문에 하나부터 열까지 다 오픈을 해서 말씀드리기는 어렵다라는 얘기를 드리기 위해서 좀 장황하게 좀 광고까지 <laughs> 해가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이해를 좀 부탁을 드리겠고요.
자, 지금부터 하나씩 말씀을 좀 드려볼 텐데, 일단 음, 이야기를 하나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음, 사대를 나왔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학생들을 많이 가르쳤었습니다. 가르쳤었는데 저도 이 주식을 십, 한 육, 칠 년 정도 하루에 한 열 시간 이상씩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름대로 어, 뭐 정말 고생을 좀 많이 했습니다. 하루에 한 서너 시간씩 밖에 잠을 못 자가면서 어, 나름대로는 고생을 좀 했었는데 그 고생을 좀 덜 하시게 하기 위해서 음, 제가 강의를 좀 해드렸고요. 브이아이피 방 분들은 나중에 독립을 하시라고. 자, 제 좌우명 중에 하나입니다. 많이 아시는 얘기죠. 아는 만큼 보인다. 예, 저는 아는 만큼, 사람이란 아는 만큼 보이고 보이는 만큼 느끼고 느끼는 만큼 행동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어떤, 저뿐만 아니라 어떤 강의든 책이든 무엇을 보시더라도 자신이 가지고 있는 배경 지식, 그 배경 지식만큼 보이게 돼 있고 그 보이는 것만큼밖에 느끼지 못하고 느끼는 것만큼 행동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내용이 음, 아마 어, 아이 뭐 또 이거 아는 내용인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음, 그래서 제대로 안 듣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대부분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한두 분이라도 정말 음, 진심으로 생각을 하시고 자신이 지금까지 갖고 있는 거 다 내려놓고 이렇게 보신다고 한다면 뭔가 느끼시는 게 있으실 거다라고 생각은 합니다. 제가 뭐 특별하게 어떤 기법이나 이런 걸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아닙니다. 자, 주식에 우리 뭐 주식뿐만 아니라 뭐 모든 영역이 다 그런데 주식만 한정지어 얘기를 해본다라고 한다면 이론이 있을 것이고요. 이 이론이 정말 다양하죠. 뭐 심리적인 것들도 있고 기법적인 것들도 있고 어, 차트적인 것들도 있고, 뭐 차트가 이제 기법에 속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만 음, 정말 많습니다. 다양합니다. 어, 뭐 어떤 기법이네 어떤 기법이네 하는 그런 기법들도 많이 있을 것이고, 물론 저도 제 나름대로의 기법이 있, 있고요. 그리고 현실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론, 어, 정말 쇠가 만발이 빠지도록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막상 현실을 보니까 현실과 맞지 않나, 않는다. 기법, 이 사람의 기법이 정말 맞는 것 같아서 이거 정말 열심히 하고 정말 내 나름대로는 음, 어느 정도 마스터했다 할 정도까지 열심히 했는데 막상 현실을 보니까 다르다. 현실에선 접목이 안 된다. 필요 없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을 겁니다.
어느 정도 공부를 해보신, 해보신 분들일수록 어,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 과정을 한번 더 깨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과정을 한번 깨셨으면 좋겠는데 지금 제가 일단 말씀, 지금부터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음, 초보분들부터 지금 어느 정도 조금 알고 내가, 어, 나, 내가, 내가 안 돼 하는 정도의 수준쯤 되시는 분들, 어, 모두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제가 과거 학생들에게 공부 잘하는 방법을 <laughs> 얘기해 주면서, 어, 꼭 해줬던 이야기입니다. 이제 돌려줬던 이야기입니다. 어, 이걸 보고 꼭 좀 느꼈으면, 느끼셨으면, 학생들에게 이걸 보고 꼭 느껴야 된다. 이걸 느껴야지 진짜 공부가 보이는 거지. 어, 이거 보고 아유 뭐 이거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 결국 그 자리를 벗어나기 힘들다. 제가 그런 얘기를 정말 많이 강조를 했었어요. 했었는데, 어, 지금 <laughs> 여러분들한테 이런 이 얘기를 또 이렇게 해드릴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옛날 얘기인데요. 어, 한번 들어보시고, 어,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진짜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음 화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시간적으로 봤었을 때 중간에 끊어질 것 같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